코리안 가이 황희찬, 이십칠, 울버햄튼의 대규모 이적설이 퍼지고 있다. 현재 우승 후보로 꼽히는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팀 아스널이 그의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 스페인 언론인 아스는 십구일 한국 시간 한국 공격수 황희찬이 프리미어리그에서 뛰어난 성과를 거두고 있으며 아스널이 그를 영입하고자 하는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보도했다. 이에 울버햄튼은 황희찬을 노리는 아스널 등 다른 팀들의 영입 시도를 차단하고 황희찬과의 재계약 협상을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 디애슬레틱은 또한 울버햄튼은 황희찬과 협상 중이며 그의 계약은 이천이십육 년에 만료된다. 황희찬은 이 시즌 팀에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으며 구단은 그의 기여에 보답하려는 의지를 갖고 있다고 전했다. 이에 따라 협상 분위기는 긍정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디애슬레틱은 울버햄튼은 황희찬이 팀과의 계약을 이어가길 원하며 만약 조건이 합치면 재계약이 이뤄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설명했다. 아스널 등 빅클럽이 황희찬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실제로 그의 이적 여부는 미지수다. 아스널은 현재 공격수 부재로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며 황희찬은 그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선수로 평가되고 있다. 한편 황희찬은 현재 울버햄튼에서 뛰고 있으며 이 시즌에는 높은 골 기록을 세우고 있다. 그는 리그에서 열두 경기에 출전하여 여섯 골 이 도움을 기록하며 팀의 득점 부문에서 주목받고 있다. 이로써 그는 올 시즌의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경쟁에서도 상위권에 올라가 있으며 팀을 이끌고 있는 모습이다. 마지막으로 황희찬은 대한민국 대표팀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으며 최근 싱가포르와의 경기에서 골을 기록하는 등 국제무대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다. 이에 대한민국 대표팀은 중국과의 경기를 앞두고 있어 그의 활약이 더욱 기대된다.